자, 이제 십구 절 보겠습니다. 연이어 세 번 반복합니다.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어, 영어는 When he had gone a little farther, he saw James son of Zebedee and his brother John in a boat, preparing their nets. 어, 좀 깁니다. 그죠? 우리 근데 한 단락씩 보게 되면 또 이해하실 수 있어요. When he had gone. 어, have 피피는 우리가 지난번에 살짝 공부를 했습니다. have 피피. 이제 과거에 이제 과거 분사가 되어져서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이 일어났던 일, 그때 이제 have 피피를 쓰는데요. 음, 그건 나중에 또 제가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하겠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과거의 일이긴 한데 그 과거가 과거로 이제 끝나게 되는, 음, 그럴 때 이제 had 피피를 쓰더라고요. 어, had gone 예, a little farther, he saw James and son of Zebedee, Zebedee and his brother John in a boat preparing their nets. 한 단락씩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when he had gone, 어, when은 언제란 뜻도 있지만 앞에 오게 되면 보통 뭐뭐 할 때라고 때로 보면 됩니다. 그가 he가 had gone 가셨을 때, 자, he gone 해도 he went 해도 그가 갔다가 되는데 그거는 이제 간 거고 과거고, had gone은 이제 과거로부터 그 일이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과거의 일이긴 한데 과거에서 과거로 끝났을 때 이제 사용하는 거죠. 그가 이미 거기에 가셨을 때, 그, 그 가셨을 때 이미 갈릴리 바다 seaside walk들을 했잖아요. 그랬을 때 그 가 계셨던 거고 이미 가셨을 때 he, when he had gone, when he had gone, when he had gone. 자, 외우시고요. 어, 이제 a little farther 이제 조금 더 가신 거죠. 그러니까 사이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이제 부르시고 난 다음에 조금 더 가신 거예요. A little farther, little. 그 little은 거의 없는, a little 조금, 조금, a little은 조금이고 어, little은 거의 없는, a little 조금. Farther, farther도 우리 봐야 되죠. Far는 이렇게 먼 겁니다. 어, 멀어지는 거고, farther는 조금 더 멀어지는 거고, farthest는 가장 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비교급, 최상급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거는 이제 동사 변형이 아니라 이제 비교급 변형입니다. Far, 먼, farther, 좀 더 먼, farthest, 가장 먼.
큰, 좀 더 큰, taller, tallest 뭐 이렇게 이제 뭐 그 여하튼 그렇게 삼 단 비교급, 음, 최상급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하튼 그리고 여기 이제 farther인데 아버지 father도 father고 여기 father도 father입니다. 요 아, F A T H E R father, F A R T H E R farther 좀 예, 발음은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여하튼 R이 붙으면서 R, farther가 되면서 어, 좀 더 먼 그런 겁니다. 자, 그렇게 좀 더 이제 갔을 때 he saw, 그는 봤다. 뭘 봤을까요? James son of Zebedee. James son of Zebedee. 어, 야고보의 아들, 아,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어, 제임스를 야고보로 표현합니다. 우리 최호식 형제님이 우리 올려줬는데, 그죠? 시몬은 사이먼, 앤드류는 안드레, 존은 요한, 제임스는 야고보. 이 야곱은 사실 구약에 나오는 야곱이죠. 야곱. 야곱이 야고보, 제임스가 됩니다. 지비대, 세베대 이렇습니다. 어, 세베대 아들 야고보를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을게요. When he had gone a little farther, he saw James son of Zebedee. 자, 여기까지. 그 지비대만 봤냐? 그리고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죠. 어, 누구를 봤냐면 his brother John, his brother John, 그의 형제 요한을 봤어요. His brother John. 존, 뭐 John, 뭐 괜찮습니다. His brother John, 그의 형제 요한을 봤어요. 어, 이들이 어디에 있었냐면은 in a boat, 한 배에 있었던 거죠. 배에 있었어요. 자, 그 배에 있는 이제 누구를 봤다고요? 어, 제임스와 이제 요한을 본 거예요. In a boat, 배 안에 있는. 여기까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When he had gone a little farther, he saw James son of Zebedee and his brother John in a boat. 이들이 뭘 하고 있었냐면은 prepare, prepare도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Preparing, 몸을 준비하고 있는 거죠. 준비하고 있는, prepare, 준비하다, preparing, 준비하고 있는. 뭐를 준비하고 있냐면 어, their nets, 여기도 이제 their 나옵니다. 그들의 net, 그물, 치, 그들, 그물들 복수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어, 그들의 그물들을 어, 준비하고 있는, 그러니까 깁고 있다. 그러니까 다음 바다로 나가기 위해 가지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그물을 어, 준비하고 있는 그들을 보게 된 거예요. 자, 우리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He had gone a little far. He saw James son of Zebedee and his brother John in a boat preparing his net, 아, their nets. 자, 우리 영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가셨을 때, 어, 그가 가셨을 때 뭐죠? When he'd go, when he'd gone, 그가 가셨을 때 조금 더 멀리, a little far, a little farther, a little farther. 음, 그는 보셨다. 어, he saw, he saw. 어, 세베대 아들인 야고보를, 어, James son of Zebedee, 어, 그리고 and 그의 형제 요한을 his brother John, 배에 있는 in a boat, 준비하고 있었다. 어, preparing, 준비하고 있는 중이었죠. 준비하고 있는 그들의 그물을 their nets. 그렇습니다. 어, 우리 영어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When he'd gone a little farther, he saw James son of Zebedee and his brother John in a boat preparing their nets. 어, 그 여하튼 예수님이 지금 이제 이, 이 네 명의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 앞에는 사이몬과 앤드류, 시몬과 어, 안드레, 그리고 지금은 야고보와 어, 요한, 야고보와 요한. 어, 야고보와 요한은 음, 이게 다른 곳에 보게 되면은 어, 어머님, 이게 이, 네, 뭐, 그 욕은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 뭐, 예. 여하튼 이게 좌, 좌우편에 어머니, 여하튼 치맛바람으로, 예, 이 좌우편에, 어, 그렇게 이제 좀 해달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어, 근데 굉장히 아, 아이러니컬하게도 이제 그, 이 역사를 보게 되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가장 먼저 죽임을 당한 게 이 야고보 사도죠. 어, 그리고 이제 요한은 또 가장 는 이제 오래 살게 되고 이제 요한복음도 기록하고 어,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 이제 서신도 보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어, 이제 그가 본 환상이죠. 예수님의 그 계시를 요한이 이제 기록에 남깁니다. 요한계시록. 그런 일을 하다가 이제 죽게 됩니다. 여하튼 이 예수님의 수제자 그룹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예, 이 네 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들은 지금 바다에 나가기 위해서 그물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이미 바다를 갔다 왔고 그물을 기부면서 다음 것을 준비하고 있는, 뭐 철저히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점검하고 있는 그런 사람인 거죠. 예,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때도 저는 이와 같다고 봅니다. 자기 삶의 현장에서 어, 철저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어, 정말 성실하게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부르시지 뭐 게으르거나 나태하거나 그럴 때 부르지 않는 거죠. 그 이제 세리도 그 마태도 그죠. 세관에서 일하고 있을 때 come follow me, 나를 따라오라. 그때 예수님 부르셨거든요. 그 일하고 있을 때, 열심히 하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의 부르심이 있을 수 있다.